큐티 가이드 방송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삶에 충만해지기를 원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순종하는 한 걸음을 나아가는 오늘의 묵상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끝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1절로 11절 가장 좋은 일이라는 주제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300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오늘 성경 이야기의 시점은 유월절과 무교절 이틀 전의 일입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인 산헤드린 공회의 회원들은 이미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정을 했지만 일반 백성들이 민란을 일으킬까 두려워해서 예수님을 붙잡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명절인 니산월 14일에서 21일까지 8일 동안은 예수님을 체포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유다가 예수님을 넘기겠다는 제안을 함으로써 이 시간은 당겨지죠. 아무튼 유월절과 무교절 이틀 전날 예수님께서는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계셨는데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고 합니다. 이 여자는 동일한 본문을 담고 있는 요한복음 12장 1절로 8절 말씀에 보시면 나사로의 동생 마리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기다리시면서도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많은 병을 고치셨습니다. 유월절에 유월절 제물로 바쳐짐으로 구원을 완성하실 이 예수님을 향해 이스라엘 종교 지도자들은 출애굽을 기념하는 이 구원의 절기를 앞두고 온통 인간적인 생각으로 자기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예수님을 죽일 계획을 하는 모습입니다. 오늘날 세상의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상황에 있을 것입니다. 맡겨진 자리에서 하늘의 일을 생각하며 영혼 구원을 위해 힘쓰고 살아가는 성도들을 향해서 하늘의 일이 아닌 세상적인 일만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 같은 태도로 성도들을 미워하고 핍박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같은 교회 안에 누군가에게서도 이런 일을 당할 수가 있죠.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부은 여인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여인의 마음에는 나를 먼저 사랑하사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그리스도 예수님을 향한 순전한 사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가진 것을 아낌없이 드려서 자기가 깨달은 그 예수님의 사랑을 표현한 것이었죠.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 역시 예수님을 참 사랑하기에 오늘 이 자리에 나아오셨을 텐데요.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자원함과 기쁨으로 깨뜨린 나의 향유 옥합은 무엇인지, 그리고 여러분께서 깨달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어떻게 표현하실 수 있을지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어지는 4절 말씀부터 보시면요. 여인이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 위에 붓자 어떤 사람들이 화를 냈다고 합니다. 요한복음 12장 4절에 이 사람은 가룟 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는 화를 내어 말하기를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라고 여인을 책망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병행 본문인 요한복음 12장에 이어지는 말씀에 유다가 이렇게 화를 낸 이유는 가난한 자들을 생각해서가 아니라 그가 돈을 탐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300데나리온은 한 사람의 1년치 품삯보다 더한 금액이었다고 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 여인에 대한 비난을 오히려 꾸짖으시며 그 행동을 변호해 주십니다. 7절과 8절에 소개된 예수님의 말씀은 여인의 행동이 예수님을 메시아로서 환영함과 동시에 다가오는 십자가 죽음에 대한 사랑과 헌신의 표현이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즉, 제자들은 세 번에 걸쳐서 예수님께서 죽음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셨음에도 받아들이기 어려워한 것과는 다르게 이 여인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예고를 믿고 받아들이고 십자가 수난에 동참하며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많은 가난한 자들과 병든 자들을 구원하시고 구제하신 것은 사실이지만 근본적으로 예수님께서는 예언된 메시아에 대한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 오셨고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셨으며 죽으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선한 일들을 생각하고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 따라가야 하지만 더 근본적으로 예수님께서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셨기에 우리도 복음을 전하며 영혼 구원을 위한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하고 그것이 무엇보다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았기에 이제는 죄의 사슬을 끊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갈 수 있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도덕과 선행을 기준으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는지 아니면 구원받아야 할 한 생명으로 보고 있는지에 대해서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구원 사역에 동참하고자 힘을 다해 향유를 부어야 할 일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묵상해 보시고 기도로 주님께 올려드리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단락의 말씀 보겠습니다. 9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말씀은 이제 중요한 말을 하시겠다는 표시죠. 그리고 나서 하시는 말씀이 온 천하에 어디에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 여인의 행동을 이렇게 높여주시고 칭찬해 주실까요? 오늘 말씀 전체를 쭉 읽어보시며 그 이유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나름의 결론을 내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훗날 예수님 앞에 어떻게 평가되기를 원하시는지 생각해 보시고 예수님께 그러한 평가를 듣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결단하고 바뀌어야 할 모습은 어떤 것인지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이해와 묵상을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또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묵상과 기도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어질 여러분의 묵상을 위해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주님, 예수님의 발에 기름을 부은 이 베다니의 한 여인에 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께 드린 행동을 통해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게 하시고 돌아보게 해주셔서 마지막 때에 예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서기를 원하는지까지도 생각해 보게 해주셨습니다. 주님, 우리는 진정 예수님께서 우리를 모른다 하지 않으시고 기쁜 마음으로 우리를 기억해 주시고 천국 잔치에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를 기대하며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올려드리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